안녕하세요. 이화여자대학교의 유승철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설득 캠페인과 관여도 그리고 스테이크홀더라는 주제로 강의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설득 캠페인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예컨대 우리가 알고 있는 상업적인 광고, 마케팅, PR 이런 것들도 설득 캠페인이죠. 하지만 뭐 정치 캠페인이랄지 뭐 기부금을 모으는 캠페인이랄지 이런 것들도 역시 청중의 어떤 행동 또는 청중의 태도를 변용시키는 캠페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캠페인에서 관여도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리고 나아가서 우리가 이야기하는 소비자라는 개념을 좀 뛰어넘는 개념이 바로 스테이크홀더라는 개념인데요. 이 스테이크홀더라는 개념이 왜 탄생을 했는지, 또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서 배울 학습 목표를 좀 정리해 봤습니다. 첫 번째로 설득과 캠페인의 개념을 이해하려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관여도라고 하죠. 영어로는 involvement라고 하는데요. 관여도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우선 관여도의 정의 먼저 알아보고요. 다양한 종류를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커뮤니케이션 캠페인에서 CHESS라는 원칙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어떻게 하면은 사람에게, 타겟 소비자에게 의미 있는 메시지로 사람들의 공감을 얻어낼 수 있는 원칙, 이걸 CHESS라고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이 CHESS라는 원칙의 개념적 정의 그리고 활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스테이크홀더라는 개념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스테이크홀더가 무엇인지, 이 스테이크홀더 개념이 왜 부상하고 있는지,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지각은 결국 만들어진 현실이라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뭐 영어로 얘기하면 constructed reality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지각이라는 자체가 심리학적으로 물리적인 현상이 아니기 때문에 자꾸 변하는 거거든요. 외부에서 물리적 현상의 변화가 있더라도 이게 우리가 지각이 다르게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예컨대 어떤 사람은 락 콘서트에 가서 이게 너무 시끄럽고 짜증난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지만은 그런 음악 매니아들께서는 이제 들어가고 보게 되면은 너무 이게 재미있고 좋고 별로 시끄럽지 않다라고 느낄 수 있는 것이죠. 예, 지각이라는 것이 결과적으로 주관적이기 때문에 그런 것인데요. 현실을 바꾸고 싶은 사람이라면은 뭐 엔지니어가 되면 되겠죠. 왜냐면 물리적인 실체를 바꾸는 것이니까. 하지만은 목표 청중의 인식을 바꾸고자 하는 사람은 바로 설득의 엔지니어가 되어야 됩니다. 그게 아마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그런 존재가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 디지털 마케팅 전문가는 결과적으로 설득의 전문가, 지각을 바꾸는 전문가라고 정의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캠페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캠페인이란 얘기를 여러분들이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캠페인 하면은 떠오르는 말이 많겠지만 예컨대 정치 캠페인, political campaign이 아마 가장 많이 떠오르는 단어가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특정 정당이나 아니면 특정 정당에 소속된 또는 무소속인 어떤 정치인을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투표를 권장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커뮤니케이션 캠페인을 펼치고 있죠. 이런 것도 역시 캠페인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디지털 마케팅, 광고 PR, 이런 것들도 캠페인이라는 얘기를 붙이는데요. 캠페인이라고 하면은 영어로 Series of Action이라고 보통 번역을 합니다. 그게 뭐냐면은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고요. 특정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순차적으로 어떤 액션을 이어간다는 의미에서 캠페인이라고 부르고 합니다. 실제 마케팅 환경에서 여러 가지 변수들에 의해서 환경이 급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환경이라고 하면은 저희 내부, 우리 고객사 내부의 변화일 수도 있겠고요. 또는 경쟁사의 변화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또는 소비자도 변화하고 있죠. 요즘 같은 경우에는 더 많이 변화하고 있으니까요. 또 우리가 생각하는 기술적 환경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무쌍한 환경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연속적인 액션들, 연속적인 마케팅 행동들을 할 수 있을까가 캠페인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앞으로를 이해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한번 시나리오를 구성해보고, 아, 이럴 때는 어떻게 할까, 아, 저럴 때는 어떻게 할까, 이렇게 캠페인 전략을 한번 구상을 해보는 것이죠. 자, 캠페인에서 제가 관여도가 중요하다고 앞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럼 관여도, 영어로 하면 involvement라고 하죠. 예, 관여도가 무엇인지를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관여도라고 하면은 관여라는 단어에서 시작하면 될 것 같은데요. 어떤 것에 관심이 있느냐라고도 해석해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내가 예컨대 공무원 시험을 제가 준비한다고 가정을 해보죠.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수험생인 입장에서는 공무원 시험에 대한 관여도가 높다 또는 관심이 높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시험을 준비하지 않는 일반 사기업을 준비하는 학생들 입장에서는 이 관여가 상당히 낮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과거에 제가 이제 외국에서 유학 생활을 할 때는 너무 이제 생활비가 부족하다 보니까 가스 가격에 상당히 민감했습니다.